도쿄올림픽의 식단과 관련해 많은 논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올림픽 선수촌에 후쿠시마산 식자재가 공급되는 것에 대해 안정성을 고려하여 대한체육회가 후쿠시마산이 아닌 한국산 식자재로 만든 도시락을 제공하겠다 하자 일본에서는 후쿠시마산은 안전하다고 말했습니다. 도쿄올림픽 선수촌 내 캐주얼 다이닝 홀에서는 동일본 대지진 재해지인 후쿠시마, 미야기, 이와테 등 3개 지역과 도쿄도에서 나온 식자재를 쓴 식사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상황에 대한체육회는 호텔 하나를 통째로 빌려 안전성이 검증된 한국산 식자재를 사용한 도시락을 선수들에게 하루 3번 전달하는데요. 조리사와 영양사 등 24명의 인력을 파견해 선수들의 건강과 안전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또한 식자재의 방사능도 직접 측정하는 것으로 알려졌으며 호텔 주방이 좁은 관계로 호텔 앞에는 간이조리 시설 컨테이너까지 마련해 임시 조리장을 만들어 선수들에게 건강한 도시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마루카와 다마요 올림픽 담당상은 20일 국무회의 후 기자회견에서 원전 폭발 피해 지역의 식재료는 관계 법령에 근거해 안전성이 확보돼 있어 방사성 물질 오염을 이유로 자국 농산물을 반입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일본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 사이에서도 한국산 도시락 공수에 대해 비난하는 일본 누리꾼들이 글을 올리고 있습니다. 일본 누리꾼들은 현수막, 독도, 욱일기, 후쿠시마 등등 정치를 걸고 넘어지지 마라, 이럴 거면 왜 왔냐, 그럴 거면 보이콧하고 오지마, 그냥 너네끼리 운동회나 해와 같은 의견을 남기고 있습니다. 반대로 몇몇의 일본 누리꾼들은 평창올림픽 때 일본도 자국 선수단을 위한 식당을 운영했다. 일본도 국제대회 때 일본산 재료를 가져가지 않냐와 같은 의견도 있었습니다. 일본 선수단은 2018년 평창올림픽 당시 식중독 등의 안전을 이유로 일본 선수단을 위한 별도의 식당을 운영하기도 해 앞뒤가 안 맞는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당시 일본 언론들은 평창 선수촌 근처의 일본 식당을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누리꾼들은 평창 때 일본 선수단도 자기들 거 공수해왔다며 우리한테만 뭐라함. 놀랍게도 한국에서 국제대회 있을 때마다 일본이 해오던 것, 별 트집 다 잡고 내로남불 과 같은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